오늘도 하루의 시작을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대구동신교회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저는 이번에 청년 아포슬 3팀에 새로 부임한 김선교 목사입니다. 주의 몸된 교회와 청년들을 섬기는 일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시편의 말씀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시편 146편부터 150편까지의 말씀에 한 가지의 공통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첫 절과 마지막 절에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할렐루야가 반복해서 쓰여 있다는 것입니다. 146편부터 150편은 방대한 분량의 이 시편의 결말을 내리고 있습니다. 그 결말의 첫 번째 시가 바로 146편의 말씀입니다. 시편 146편은 영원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자기 권면의 시입니다. 1절과 2절을 보게 되면 여호와를 찬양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시인은 타인을 향한 권면의 말로 여호와를 찬양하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내 영혼아, 나의 생전에 나의 평생에 여호와를 찬송하리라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시인의 자기 고백적인 선언이 담겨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고백은 찬양받기 합당하신 하나님에 대한 이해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었습니다. 이어서 시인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의 모습에 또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3절에서 귀인은 귀족, 즉 권력자들을 의미합니다. 그들을 의지하지 말고 도울 힘이 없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4절에 나와 있습니다. 그들 또한 호흡이 끊어져 흙으로 돌아가는 한낱 피조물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그들도 마찬가지로 구원에 있어서 도울 힘이 없는 무상한 일시적인 존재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5절에서는 일시적인 피조물을 의지하는 삶이 아닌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영원한 하나님에게 소망을 두는 자의 삶이 복됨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일시적인 통치자들과 영원하신 통치자 하나님을 대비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6절에서 9절에 이르기까지 야곱의 하나님과 영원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6절에서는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시요 창조한 모든 만물을 진실함으로 지키시는 분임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7절에서는 억압받은 자들을 공의로 억압받는 자들을 위해 공의로 심판하시는 분이시며 배고픈 자들에게 먹을 것을 주실 뿐만 아니라 갇힌 자들에게 자유를 주시는 분이심을 표현했습니다. 8절에서는 눈먼 자들의 눈을 뜨게 하시며 억압과 착취로 짓눌린 이 비굴한 자들을 일으키시는 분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또한 의인들을 사랑하는 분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9절에서는 나그네를 보호하시며 고아와 과부와 같은 연약한 자들의 하나님이 되시며 악인들의 길을 무너뜨리시는 분으로 노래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시인은 야곱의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노래했습니다. 낮고 연약한 자들을 지키시고 돌보시는 야곱의 하나님을 개념적으로만 설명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시인의 삶 가운데 살아 역사하신 그 하나님의 성품을 노래한 것이었습니다. 그러한 야곱의 하나님을 의지하며 소망을 두는 자가 복된 삶임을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그 개인의 고백이 공동체의 고백으로 나아가고자 권면했습니다. 시인은 10절에서 이스라엘 공동체가 하나님의 성이라고 여겼던 시온을 부르며 외쳤습니다. 시온아, 여호와는 영원히 다스리시고 내 하나님은 대대로 통치하시리로다. 할렐루야, 아멘. 시인은 146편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눈에 보이는 일시적인 통치자와 권세자들을 의지하는 삶이 아닌 영원한 통치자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경배하는 삶을 살아갈 것을 권면한 것입니다. 사람은 연약한 피조물이기 때문에 누군가를 의지하며 살아갑니다. 특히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에 쉽게 기대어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와 영원히 함께할 것이라고 착각하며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시인은 우리의 세상의 것은 일시적인 것을 다시금 깨닫게 해줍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은 잠깐 있다가 사라집니다. 영원하고자 몸부림쳤지만 세상의 그 어떤 것도 영원하지 못했습니다. 이것을 깨닫고 영원한 소망을 찾는 것이 지혜이자 믿음입니다. 이 세상에 영원한 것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 세상의 모든 것이 다 변한다고 할지라도 변하지 않는 한 가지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변치 않습니다. 주께서 우리의 참된 소망이 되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한결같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돌보십니다. 하나님은 작고 비천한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며 환난 날에 큰 도움이 되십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의 성품에 근거하여서 하나님은 우리를 절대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지키시고 돌보시며 책임져 주십니다. 하나님은 성경에 나타난 사람들만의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로 말미암아 의롭다 여겨주신 우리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어떠한 상황과 환경에 있든 나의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 속에 참된 행복과 소망이 있는 줄 믿습니다. 찬양하기 어려운 상황과 환경이라고 할지라도 우리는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영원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럴 때에 어두운 우리의 삶 가운데 다시금 하나님의 소망의 빛이 비추게 될 것입니다. 삶 속에 길이 보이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영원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믿음으로 담대히 걸어가는 여정 속에 앞서서 길을 만드시는 하나님의 섬세한 손길을 경험할 줄 믿습니다. 세상의 통치자들의 보좌는 일시적일 뿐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보좌는 영원합니다. 도울 힘이 없는 세상의 것을 의지하는 삶이 아닌 영원한 하나님의 손을 붙들며 오늘 하루를 살아가야 합니다. 사람의 도움이 필요 없다는 뜻이 결코 아닙니다. 사람을 신뢰한 나머지 영원하신 하나님을 망각하지 않는 삶을 우리는 살아가야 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삶의 자리에서 나의 하나님이 어떠한 일들을 행하실지를 기대하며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악인의 일시적인 형통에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악인의 계획을 무너뜨리시고 의인을 끝까지 사랑하시고 돌보시는 영원한 하나님을 바라보는 삶이 이 땅에서의 참된 믿음의 삶입니다. 바라기는 하나님이 허락하신 삶 속에서 세상의 일시적인 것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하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찬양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러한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둠이 가득한 이 땅 가운데 다시금 찬란한 하나님의 진리의 빛을 비추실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금 생명을 자라게 하실 것이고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하실 것입니다. 이러한 은혜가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